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 음력 일월부터 음력 유월까지 상반기 쥐띠분들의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서른일곱 살의 갑자생분들. 이분들 성주, 어, 운이 들으셨는데 일곱 성주운이신데 좋다 안 좋다 말씀들이 많으신데다가 일단 제가 볼 때는 좋은 일이 훨씬 더 많으시고, 어, 경고망동하시지 않으신다면은, 음, 너무 좋은 해가 되실 수 있어요. 그 섣부른 판단으로 좋은 일 끝에, 어, 금전적으로나 아니면 인간관계에 있어서 조금 소리가 나실 수 있는, 어, 그런 해이니 신중히 신경을 좀 쓰시고 하신다면은 충분히 잘 넘어가실 수 있는 그런 일이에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금전운으로는 괜찮은 달이 되겠습니다. 어, 어, 부족하지 않은 시기로 쓸데없이, 어, 취미생활이나 불필요한 곳에 좀 충동구매 등으로 지출을 하시지 않으신다면은 충분히 편안하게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원하던 곳에서의 자금은 순조롭게 흐르겠으니 좀 더 의미 있고 뜻깊은 곳에 지출을 하시기 바랍니다. 고래고래 하신다면 괜찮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사업운으로는, 어, 새로운 아이디어나 구상 등이 막 떠오르는 그런 시기예요. 시도해 보신다면 후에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월은 현업에 있어서 더 큰 발전을 위해서 이제 기초를 더 튼튼히 하고 다지시고 기발한 아이디어 등이 막 샘솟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새해의 첫 기운을 이렇게 쫙 흡수하시는, 음, 그런 마음으로 생기가 넘치시니 더 큰 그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준비하시기 좋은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업 이동, 변동, 확장, 어, 큰 무리 없으세요. 어, 그러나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음력 삼월에 운이 더 좋은 운이 기다리고 있으시니 조금은, 예, 아끼셨다가 후에 움직이시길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시작하시기 훨씬 더 좋은 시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일월에, 어, 문서 같은 경우에는 작은 문서는 잡으셔도 무난하게 잘 잡으실 수 있겠습니다. 어, 큰 문서의 경우에는 잡으실 수 있지만 신중하게 판단을 잘 하셔야 하는 시기예요. 이제 공동명의나 아니면 그 다른 이와의 자금이 엮인, 음, 그런 문서는 오래 가지 못하는 그런 시끄러운 문서가, 문서가 될 수 있으니까 자제하시는 것이, 어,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직장에 있어서도 현직에 있어서 이분들은 뭐든 맡은 일에 있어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시죠. 예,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 충실하신다면 오래지 않아서 나의 입지를 넓혀가고 입지가, 어, 오를 일이 있겠으니 현직에 전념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또 새로운 업무나 일을 맡으실 수도 있고, 음, 새로운 기술을 배우시게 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뭐 이직의 경우에 일, 이월보다는, 어, 조금 더 운때를 기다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조건이 더 좋은 곳에서, 어, 이직을 기다리신다면은 삼, 사월까지, 어, 조금만 더 현 자리를 지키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으로는 솔로이신 분들의, 어, 이성과의 만남이 많아질 수 있지만, 어, 오래가는 인연이 되지 못하고 잠깐의 어떤 그런 만남이 되실 수 있으니, 어, 신중한 만남을 가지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인들의 경우에 미래를 약속하게 되거나 또 여행이나 둘만을 보내시기에, 어, 충분히 좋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 행복한 만남을 가지실 수 있고, 부부의 경우에 그리고 가족 모임이나 여행 등으로 즐거운 한때를 보내실 수도 있겠고, 또는, 어, 임신 등의, 어, 그런 출산, 경사 등의 그런 소식이 있겠으니, 음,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끊고 맺음이 분명해지는 그런 시기로 볼 수 있어요. 어, 나를 도와주는 기인이 있으니 크게 걱정하실 일은 없겠습니다. 하지만 어깨에 힘을 너무 이렇게 주다 보면은 시기 질투하는 이들로부터 음, 모함을 받게 되실 수 있으니 정도를 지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상반기에 그 소봉, 소변기 계통 질환, 방광염 같은 거, 그리고 염증성 질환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사십아홉의 임자생분들, 이분들은 작년보다 예, 올해가 조금은 예, 운이 조금은 침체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먼저 금전운으로는 수입에 관계없이 새어나가는 금전은 없는지 지출에 좀 신경을 쓰시고 뜻하지 않게 목돈이 나가실 수도 있겠습니다. 음, 수입보다는 나가는 것에 신경을 쓰시어서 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음, 어렵지 않게 무난히 보내실 수 있겠어요. 그리고 어, 투자나 이익을 바라시기보다는 주어진 것에 만족을 하셔야 하는 그런 시기로 욕심을 내시면 안 돼요. 어, 계획성 있게 지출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에 있어서도 상반기에는 변동이나 이동, 확장 등을 하시지 마시고 현재를 이끌어 가신다는 마음으로 현업에 좀 열중하시어서 충실하신다면은 어렵지 않은 그런 시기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손님들도 찾아오고 어, 새로운 단골이 생기는 등 활력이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문량이 늘어나게 되거나 발전시킬 수 있는 좋은 시기가 되겠어요. 새로운 사업의 경우에 이분들은 이번 해에 좀 개개인의 차이가 좀 커요. 그래서 따로 상담이, 상담이 좀 필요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으로는 작은 문서는 잡으셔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오토바이나 차를 사셔도 좋고 어, 작은 계약은 무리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차가 크므로 좀 공동명의나 어, 여럿이 얽힌 그런 문서, 어, 그리고 금전적으로 얽힌 그런 문서는 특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자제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부동산 투자나 투기 등 역시 자제하시는 것이 옳습니다. 그 큰 문서의 경우에 선생님들께 조금 조언을 구해 보시는 것이 예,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직장으로 직장인분들은 나의 자리를 지키신다는 마음으로 가신다면 무난하게 잘 보내실 수 있어요. 어, 맡은 바 업무에 충실하시고 또 열정을 쏟으신다면 후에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직이나 변동을 하시게 되면 어, 나쁘지는 않으나 좀 몸도 마음도 좀 힘이 드실 수가 있겠으니 그러니까 이곳저곳 뭐 투잡 등 뭐 이런 것에 다른 곳에 눈을 돌리시지 마시고 그냥 현직에 충실하신다면은 이롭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으로는 연인들의 경우에 여행 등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겠으나 일부 분들은 어, 어떤 오해나 무관심 등으로 약간의 다툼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앞서야겠습니다. 어, 큰 싸움으로 번지지 않도록 먼저 이렇게 손을 내미는 것도 좋겠어요. 그리고 부부의 경우에 어, 서로의 생활이 너무 이렇게 터치하거나 관여하시지 마시고, 음, 배려하는 마음이 앞선다면은 항상 조금 이제 양보나 배려가 앞서야 돼요, 이분들은. 음, 그런다면은 큰 다툼은 이렇게 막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족 모임이나 여행 등으로 어, 좋은 시간 역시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말이 앞서는 약속, 어, 그리고 금전거래 등은 조금 자제를 하신다면은 두루두루 편안한 관계를 유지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술과 관련된 그런 자리에서 이런 그런 언행에 이렇게 주의를 하시고 그 욱하는 그런 감정을 어, 잘 조절하신다면은 큰 싸움은 피해 가실 수 있어요. 음, 그리고 관재에 휘말리지 않도록 그 이성적인 판단이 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좀 상반기에 어, 신경성 계통 질환, 어, 그리고 혈과 관련된 질환, 그리고 호르몬과 연관된 그런 질환, 네, 네, 주의하시고 일월뿐 아니라 항상 이렇게 좀 날카로운 그런 물건 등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코로나 역병이 이렇게 도는 가운데 좀 시끄럽습니다. 그러니까 뭐 잘 대처하셔서 피해를 보는 일이 없으시도록 예, 기원하겠습니다. 육십일 세 경자생분들, 어, 이분들은 옛날로 따지면 환갑이시죠? <laughs> 축하드립니다. 근데 요즘은 백 세 시대라서 그런지 굳이 환갑잔치 같은 거를 이렇게 하시지 않으세요. 그 않으시고 생일로 그냥 평소처럼 이렇게, 어, 넘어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더라고요. 근데, 어, 이분들은 워낙 동안이신 분들이 많으셔서 나이도 가늠을 못 하겠어요. 음, 피부도 너무 좋으시고 타고나신 거죠. 음, 아무쪼록 건강관리 잘 하셔서 더욱 힘찬 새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단은 금전운으로, 금전운이 좋습니다. 예, 원하던 곳에서 자금이 융통이 되거나 뜻하지 않은 곳에서 금전의 이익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금의 흐름이, 예, 순, 순조로운 시기가 되겠습니다. 선물 같은 것도 보이고, 음, 기쁨으로 새해를 시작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으로는 힘이 넘쳐나고 활력이 생기는 그런 시기로서 그 분주하고 바쁜, 예, 어, 상, 상반기가 되겠어요. 초반에 좀 많이 바빠 보이세요. 그리고 새로운 손님들로 북적이고 몸도 마음도 바쁘지만 움직인 만큼 이득은 있겠습니다. 어, 무득하지 않아요. 실속이 있는 그런 시기로 노력한 만큼 이득도 있지만 중간중간에 뜻하지 않은 그런 이익들도 있겠습니다. 어, 주문량이 늘어난다든지 새로운 거래처가 생긴다든지 하는 어, 그런 좋은 일도 있겠으니 현업에 열중하시고 충실하신다면은 즐거운 달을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어, 달달이 이렇게 힘차게 보내실 수 있겠고, 이동, 변동, 확장, 그리고 새로운 사업의 경우에는 정초에는 조금 이렇게 자제하시는 것이 이롭고, 어, 그렇게 하시면 손해가 없겠습니다. 현재를 어, 지키는 것이 좋은, 네, 상반기가 되겠습니다. 그 상반기라 하더라도 한, 어, 음력 한 이월까지는 조금 자중을 하시고, 어, 그 이후로는 참 좋으세요. 예, 그리고 문서운으로는 그 작은 문서는 잡으셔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큰 문서의 경우에도 잡으셔도 큰 문제는 없겠으나 조금 욕심이 과하시거나, 어, 어, 과욕을 이렇게 하시거나 그 무리하게 이렇게 나의 능력을 벗어나는 무리한 투자 등은 오래가지 못하는 그런 문서가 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현명하게 판단하시고 충분히 또 검토를 하신 후에 문서를 잡으시는 것이 이롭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시던 일에 있어서 월급이 오르거나 아니면 또 이렇게 새로운 업무를 맡게 되시거나, 그리고 일이 늘어나실 수도 있지만은 그만큼의 대가는 있겠습니다. 어, 소득 없이 뭐 이렇게 분주하지 않아요. 그리고 동료와의 합심이 잘 되는 시기로 수월하게 맡은 일에 있어서도 무리 없이 마무리를 잘 지으실 수 있겠습니다. 어, 이직을 생각하고 계신다면은 어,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겠습니다. 예, 하셔도 돼요. 그리고 가정으로, 가정으로는 좀 이렇게, 어, 상반기에 배려하는 마음이 좀 이렇게 앞서신다면은 다툼은 피하실 수 있겠습니다. 서로 다독여주고 힘이 되는 시기로 충분히 잘, 어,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부부간에, 어, 그 건강상의 문제로 이렇게 근심이 이렇게 생기실 수 있으니, 어, 건강관리 잘 하시어서 더욱 힘찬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어떤 모임이나, 어, 만남이 많아질 수 있는 그런 시기예요. 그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혹여 이렇게 말이 앞서서 이게 뜻하지 않게 좀 일을, 남의 일을 이렇게 떠맡게 되실 수도 있으니 언행에 있어서 한 번 더 생각하시고 뱉으신다면 너무 그런 좋은 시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음, 이렇게 관절, 그리고 디스크, 뭐, 어, 뼈질환, 그리고 신경성 질환이랑 어, 소화기 계통의 질환에 유의를 하시고, 그리고 그 왜 생물, 그리고 회라든지 날거 이런 생물 음식 같은 것 등을 가려서 이렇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요즘 또 이제 코로나의 이런 역병이 돌고 있는데 잘 대처하셔서 예, 피해를 보시, 보시는 일이 없도록 예, 무사평안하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